안녕하세요. 혼자 노는 건프리입니다. 오늘은 마블 챔피언스 카드게임 뮤턴트 제네시스 세 번째 시나리오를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저번에 센티널들과 싸웠었고요. 스토리 보면은 빨리 여기서 도망쳐! 마그니토? 다른 mutant를 도와주는데 잘해주었다. 엑스맨. 하지만 이 공격이 끝이 아닐 거야. 우리는 센티넬 공장을 없애야 해. 그게 어디 있는지는 알고? 그럼 그럼 너와 브라더후드들과 손을 잡으라고? 적, 적의 적은 동료지, 사이클롭스. 센티넬은 우리 mutant 모두의 위, 위협이야. 그렇군. 그럼 앞장서, 마그니토. 하면서 공장에 가서 마스터 몰드와 싸우는 시나리오입니다. 그래서 main screen을 보면은 센티넬 Factory setup으로 마그니토 동료 카드를 first player가 갖고 있습니다. 갖고 플레이합니다. 주면 하나로 시작하고 하나씩 올라가고 여섯 개가 되면은 다음 카드로. 이게 나온 동안 센티넬 하수인은 가드를 얻습니다. 가드 키워드를. 이게 공개했을 때 각 플레이어마다 encounter deck에서 센티넬 하수인이 나올 때까지 카드를 버려주고 나오면은 플레이어에 꺼내줍니다. 꺼내서 교전합니다. 그리고 마스터 몰드를 보자. 빌런 마스터 몰드 일, 이, 에이치피는 십이, Stalwart와 Toughness를 갖고 있고요. Stalwart는 Confuse, 혼란과 기절에 안 걸리는 키워드, Toughness는 tough 카드 갖고 시작하기. Forced Interrupt. 마스터 몰드가 scheme할 때 encounter deck에서 센티넬 minion이 나올 때까지 카드를 버려줍니다. 나오면은 걔를 꺼내서 교전하고요. 그 대신 scheme을 할 때 boost 카드는 뽑지 않습니다. 그래서 센티넬 minion이 나올 때까지 카드를 버려줘야 되죠. 요거 setup으로 바로 나왔네요. 센티넬 마크 쓰리 이삼삼 Toughness. 그리고 when revealed는 보지 않습니다. 그냥 공개된 게 아니라 그냥 꺼내신 거기 때문에. 제가 플레이할 히어로는 콜로서스. 일반일 때는 표토 라스푸틴. Recovery 사, 에이치피는 십사, hand size 육, setup으로 Organic Steel을 제 손으로 가져옵니다. 예, 특수 능력은 Aspiring Artist. 이 폼으로 변신하면은 변신할 때 버림패에서 콜로서스 카드 한 장을 제 deck으로 되돌려서 섞어줍니다.
변신하면 콜로서스 일, 이, 이, hand size는 사가 되고요. 콜로서스는 tough 카드 한 장을 더 갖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 능력 Steel Skin. 이 폼으로 변신한 후에 tough 카드 한 장을 받습니다. 그게 콜로서스. 그리고 이번 시나리오에 등장하는 동료 마그니토. 동료 이, 삼, 오. First player가 마그니토를 조종하고요. 얘는 동료 limit, 동료 수 limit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Response. 마그니토가 센티넬 하수인을 공격해서 쓰러뜨리면은 일의 데미지를 회복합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좀 섞어서 여섯 장. 여섯. 오케이. 다시 뽑습니다. 카드 세 장. 네. 그리고 얘 능력으로 Organic Steel을 deck에서 찾아서 가져옵니다. Organic Steel 두 개가 붙어 있었네요. 네, 그럼 이제 시작. 변신하면서 tough 카드 한 장 받고요. 카드를 사용해서 사용합니다. cost는 영. Tough 카드 한 장을 버리고 두 개 중 하나를 선택. Tough 카드 두 장 받기 아니면은 준비 상태로 만들어주기. 버리고 두 장. Organic Steel을 플레이합니다. cost는 이. 그래서 이렇게 두 장 버려주고요. 얘는 들어올 때 카운터 두 개를 갖고 시작. 콜로서스에게서 tough 카드를 빼낼 때 이 카드를 소진하고 여기서 카운터 하나를 빼내면은 tough 카드를 한 장 받습니다. 그리고 타이타니움 Muscle을 플레이, cost는 이. 아, 잠시만요. 좀 잘못 플레이했다. 얘 하기 전에 얘 하기 전에 네, 얘 하기 전에 타이타니움 Muscle을 플레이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장 내고요. 타이타니움 Muscle은 공격력 일이 늘어나고 업그레이드 장착 카드, 공격 일이 늘어나고 hero resource. 얘를 소진하면은 얘가 갖고 있는 tough 카드의 수만큼 빨간색 resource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바로 소진해서 Organic Steel을 플레이. 그래서 카운터 두 개 올라가고요. 콜로서스가 공격, tough 카드 빼내주고요. 마그니토로 공격. 삼의 데미지 들어가서 얘 끝. 일의 데미지를 받는데 consequential damage. 근데 센티넬 하수인을 쓰러뜨렸으니까 일 회복합니다. Bulletproof Protector를 플레이.
네. Tough 카드 한 장을 버리고 준비 상태로. 근데 버려지면서 얘 소진해서 tough 카드 한 장 다시 받고요. 준비 상태 되고 공격. 그래서 이거 빼내줍니다. 제 턴은 끝. 손에 있던 거 버리고 네 장. Villain phase 하나 올라가고 마스터 몰드가 공격. 공격 그냥 받습니다. 이 플러스 이에서 사의 데미지 들어오는데 tough 카드 빼내고 소진해서 다시 받고 얘는 빠지고요. Encounter Shield up. 아, 모든 Sentinel 하수인에게 tough 카드를 줍니다. 만약 그럴 수 없었다면은 다시 뽑기. Intruder Alert. 세 개의 위협 토큰. 그리고 Crisis 아이콘 있어서 여기서 빼내지 못하고요. 이걸 처리하면 처리한 플레이어가 encounter deck에서 Sentinel 하수인이 나올 때까지 카드를 버려주고 나오면은 교전합니다. 저의 턴. 소진해서 리, resource 두 개 만들고요. 하나 버려서 섀도우 캣을 플레이. 코스트는 삼, 이, 이, 삼. 얘는 가드 키워드나 patrol 키워드 그리고 Crisis 아이콘을 무시합니다. 그리고 이걸 플레이. 코스트는 일. 그래서 이거 버려주고요. 엑스맨 동료의, 아, Protective Training. 엑스맨 동료에게 장착. 엑스맨 동료는 하나밖에 이 트레이닝 카드를 가지고 있을 수 없고요. 장착된 동료는 에이치피가 삼이 늘어납니다. 여기 장착. 예, Thwart에서 여기서 두 개 빼내주고요. 일의 데미지. 마그니토가 공격. 일의 데미지 받고 구. 그리고 콜로서스도 공격. 해서 일, 이, 삼. 네. 제 턴은 끝. 다 돌아오고 네 장. 하나 올라가고 저기 저를 공격. 그냥 받습니다. 이 플러스 이에서 사의 데미지 들어오는데 tough 카드 빼내고 Encounter. Sentinel 하수인에게 장착. 만약 없다면, 하수인이 없으면은 다시 뽑기. Targeted for Elimination. 제 identity에 장착. 제가 Sentinel 하수인과 교전 중일 때는 히어로에서 Alter Ego form으로 변신 못합니다. 이걸 없애려면은 제 identity를 소진하고요.
저의 턴. 공격 삼, 일, 이, 삼. 마그니토로 공격 일, 이, 삼. 레벨 일 처리. 쓰러뜨렸으니까 얘 일 데미지 회복해서 consequential damage 받지 않고요. 마스터 몰드 얘 들어오면서 tough 카드 한 장 받고 시작하고 이 아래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삼, 에이치피는 십사. 카드 세 장을 내서 프로페서 X를 플레이. 동료 삼, 영, 삼. 프로페, 프로페서 X가 플레이에 들어올 때 하나를 선택합니다. 빌런을 혼란 상태 만들거나 하수인 한 명을 stun 걸거나 아니면 엑스맨 캐릭터 한 명을 준비 상태로 만들어주거나. 그리고 얘가 라운드 끝에 아직 플레이에 있으면은 버립니다. 그래서 엑스맨, 얘 능력으로 엑스맨 캐릭터 다시 준비 상태 만들어주고요. 섀도우 캣으로 공격해서 tough 카드 없애주고 일의 데미지 받고 프로페서 X로 Thwart Thwart 하면 이거 없어지고, 아, Thwart 안 할래요. 그냥 그대로 두고 그냥 얘 준비 상태를 만들고 싶었어요. 그리고 공격한, 아, 공격을 받을까? 네, 그리고 콜로서스로 공격 일, 이, 삼 에서 십일. 제 턴은 끝. 카드 네 장 뽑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올라가고요. 마스터 몰드가 공격, 프로페서 X로 방어. 삼 플러스 삼에서 육의 데미지 들어오는데 얘로 방어해서 끝. 그리고 encounter. 공격했을 때 모든 센티넬 하수인이 tough 카드를 얻는데 없으니까 다시 뽑기. 적이 저를 공격합니다. 그냥 받아야죠. 삼 플러스 일에서 사가 들어오는데 tough 카드. 이제 저의 턴. 네. 이렇게 리소스 세 개를 내서 얘를 플레이. 나이트크롤러. 동료 코스트 삼, 이, 이, 이. Interrupt. 엑스맨 캐릭터가 데미지를 받을 때 적의 공격으로 데미지를 받을 때 노란색 resource를 사용하면은 사용하고 얘를 플레이해서 손으로 가져옵니다. 다시. 그러면은 모든 데미지 cancel. 공격. 그래서 삼의 데미지 주고요. 일, 이, 삼. 마그니토 공격. 일, 이, 삼. 일의 데미지 받고, 아, 일이 부족해요. 이, 이에서. 그럴 거면은 나이트크롤러로 공격. 일, 이, 삼. 아, 일, 이. 섀도우캣은 소, 아, 저지. 얘는 crisis 아이콘 무시할 수 있죠? 저지에서 일의 데미지 받고 얘도 일의 데미지 받았어야 했죠. 일의 데미지. 그리고 변신. 센티넬 minion하고 소-, 교전 중요하지만 변신 못하는데 아니니까 괜찮죠? 얘 변신하면서 얘 능력 써서 능력이 발동해서 콜로서스 카드 한 장을 deck으로 되돌립니다. Organic Steel 가져갈까요? 아니면 어떻게 그죠? Bulletproof 이거 가져오겠습니다. 이거를 deck에 넣고 섞어주기. 제 턴은 끝. 다 돌아오고 손에 남아있는 거 버리고 카드 여섯 장 하나 올라가고 얘가 scheme합니다. Scheme하면은 아, 부스터 카드를 뽑는 대신 센티넬 하수인에 나올 때까지 카드를 버려줍니다. 바로 나왔네요. 센티넬 마크 파이브 일삼오. 공개했을 때는 이거 처리하지 않고요. 그냥 꺼내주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얘가 scheme하는데 이, 두 개 올라가고 얘가 scheme 일에서 삼 올라갑니다. 그리고 Encounter Shadow of the Past. 아! Juggernaut 들어옵니다. 일사팔 Stalwart. 예, stun, stun이나 혼란에 걸리지 않고 tough 카드 갖고 시작하고, 그리고 Rampaging Juggernaut 이게 들어오는데 공개했을 때 제가 갖고 있는 캐릭터들에 의해서 tough 카드를 버려줍니다. 그리고 버려진 tough 카드 하나마다 여기에 위협 토큰 두 개를 추가하고요. 그리고 이게 있는 동안 부스터 아이콘 하나 추가. 근데 지금 제가 tough 카드가 없으니까 그냥 두 개만 올라가고, 그리고 나머지 카드 세 장 섞어줍니다.
저의 턴. 이제 변신합니다. 변신. 이거는 히어로에서 alter ego form으로 변신 못하게 하는 거니까 히어로로는 변신할 수 있어요. 그리고 tough 카드 한 장 받고, 그리고 이게 나와 있는 동안 센티넬 하수인은 가드 키워드를 얻기 때문에 얘를 처리하면 얘 공격 가능. 얘는 그냥 그대로 둬도 되고요. 그래서 얘 소진해서 resource 하나 만들고 하나 사용해서 resource 두 개 만들어냈죠. Steel Fist를 플레이. 적 하나에게 오의 데미지. 얘 처리합니다. 그리고 바로 콜로서스로 공격해서 일, 이, 삼 해서 끝! 마스터 모드 파괴! 공장 파괴! 네, 이렇게 마블 챔피언스 카드 게임 뮤턴트 제네시스 그 세 번째 시나리오 마스터 몰드 대 콜로서스였습니다.